야, 이거 야이님이 나가니까 갑자기 게임이 술술 풀리고 있어. 아, 이거 너무 미안한 이야기인데 야이님 나가니까 다시 원상복구 잘 되네요. 외국인이 그 호스팅을 잡고 게임을 해야겠네요. 네, 어쨌거나 자, Elendi 대 미지터, 미지터라고 할게요. 미지터와 지금 멀티플레이 관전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미지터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고요. 저랑 몇 번 하다가 이제 안면 튼 사이인데, 네, 오늘 스트리밍 방송 한다니까 기꺼이 멀티플레이에 참가를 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거울전쟁 유저이신 Elendi 크로스파이어에 어떻게 관심을 또 가지셔가지고 이렇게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요. 블랙리스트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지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글로벌 리스크로 선택을 지금 하고 있고요. 자, 과연 Elendi 한국인의 자존심을 지킬 수 있을까요? 자, 일단 초반에 양 선수 일꾼을 보내면서 초반에 어떤 빌드를 타고 있는지 정찰을 좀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약간 좀 렉이 좀 있어요. 네. 게임 렉이 조금 있습니다. 네, 야이님, 예, 방송으로라도 그냥 시청해주세요. 약간 좀 그 외국인이랑 좀 게임할 때 좀 네트워킹이 좀 불안정하긴 하네요. 네. 자, 일단 멀티 가져가는 걸 조금 보실 것 같고요. 자, 일단 미치터 같은 경우에는 one barrack, 예, 여기 지금 코어 베이스 올라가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Elendi님 같은 경우에도 one barrack 코어 베이스 일단 올라가면서 서로가 동일한 빌드로 일단 가고 있다는 점. 그런데 이제 진영 간에 약간의 빌드 차이는 조금 있거든요. 자, 바로 barrack 올라가고 있는 미지터고요. 자, 그리고 블랙리스트의 Elendi님 아직 추가 건물은 올라가지 않고 있습니다. 코어 베이스 올라가려고 하는 건가요? 코어 베이스 2단계? 그건 아닌 것 같고. 자, 이제 trooper를 이제 마구마구 뽑겠죠. 자, 그러면서 앞마당 멀티도 완성을 하셨고요. 일단 미스터가 먼저 속도가 좀 빠른 것 같습니다. 자, 블랙리스트의 지금 Elendi님, 자, 마찬가지로 코어 베이스 앞마당 완성이 됐고요. 다들 더블을 좋아하네요. 네. 일단 더블 베이스로 가네요. 막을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어서겠죠? 자, 다시 일꾼을 보내면서 Elendi님 상대방이 얼마나 모였나 또 확인을 또 하고 계시고요. 아, 이거 Elendi님이 아니라 미스터 거네요. 죄송합니다. 자, 그다음에 이 노란색이 이제 그 한국 플레이어인 Elendi님 유닛이고요. 빨간색은 미지터 외국인 유저입니다. 초반에 뭔가 보병 러시로 또 한번 치열하게 또 밀고 당기기 한번 할 줄 알았는데, 일단은 양 선수 앞마당에다 코어 베이스 깔면서 일단 배부르는 전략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일꾼으로 와가지고 지금 trooper의 규모를 조금 살펴보고 있고요. 자, 일꾼도 안 잃으려고 이렇게 빼는 모습 굉장히 좋네요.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꾼 하나 던지는데, 예, 잃지 않고 뒤로 빼서 후위를 도모하는 워커. 자, 그리고 지금 불독 두 마리가 올라오면서 좀 신경을 거슬리게 하네요. 아, 이게 지금, 아, 죄송합니다. 아까 계속 Elendi 그 글로벌 리스크를 하다 보니까 블랙리스트를 이번에 하셔가지고 좀 헷갈리네요. 자, 불독을 지금 하고 계시고요. Stimpak 업그레이드 하고 있네요. Combat Boost라고 하네요. Combat Boost. 여기서는 Stimpack이 아니라 Combat Boost. Combat Boost 하고 있고, 일단 한번 내려와 보고 있는 Elend님이십니다. Trooper가 굉장히 많이 쌓여있거든요. 한타 올라갈 것 같은데요. Combat Boost가 거의 완성이 돼서 한번 올라갈 것 같은데, 이거, 예, 일단은 armory 완성이 됐고요. 마찬가지로 지금 Elend님도, 예, 이 ambush 업그레이드, 이 cloaking 후에, cloaking 풀린 후에 데미지가 올라가는 업그레이드까지 지금 하고 계세요. 그리고 좀 추노를 하고 계시는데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게임 그냥 터질 수도 있습니다. 네네. 자, 일단 두 번째 멀티 쪽을 견제를 하고 있는 Elend님 상당히 날카롭게 들어왔고요. 자, 그래서 막으러 가고 있는, 예, 미지터의 trooper 일단 뒤로 빼주고 있고, 일단 시간 지연을 하면서 좀 시간을 벌어줬습니다. 좋아요. 나름 기본 베이스는 어느 정도 갖춰져 있기 때문에 정말 좀만 잘 다듬으면 그리고 나름의 유저층을 좀 확보할 수 있다고 저는 판단이 되거든요. 다른 인디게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외관부터가 조금 디자인부터가 좀 별로여가지고 좀 하기가 싫어지는데, 이 게임 같은 경우에 진짜 좀만 잘 다듬으면 게임 할만하다고 생각되는 게, 유닛도 큼직큼직해가지고 게임 시인성도 굉장히 좋고요. 건물 개성은 좀 떨어지지만 그래도 유닛 개성은 좀 어느 정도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좀만 개선만 된다면 되는데, 자, 여기서 자, 한번 싸워주나요? 싸워주고요. 자, 한번 보죠. 누가 이길까요? 일단 기본 스펙은 불독이 좋은데, 자, 부스터 쓰고요. 자, 코어 베이스 깔고 싸워주려고 하네요. 일단 사거리가 좀 짧고, 자, ambush 쓰면서 데미지 업그레이드 좋아요. 자, 기본 스펙은 불독이 굉장히 좋죠. 자, 밀리고 있는, 예, 미지터.
자, 타워 까나요? 자, 타워 깔고 있고요. 자, 밀리고 있는 미지터. 자, 밀고 있는 자, Elendi. 자, 일단 코어베이스에서 일단 힐 깔고요. 자, 속도까지, 예, 이 속도 스킬까지 쓰면서, 자, 랠리 스킬까지 쓰면서 일단 수비를 한번 해내십니다. 자, 이렇게 되면 본진 쪽으로 향하나요? 자, 본진 쪽에 일단 타워가 깔려 있고요. 터렛이 깔려 있습니다. 무시하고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일단은, 예, 고스코어 깔고요. 자, 하지만 수비가 좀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자, 미나요? 오, 자, 추가불도 나왔고요. 자, 터렛 바로바로 부시나요? 자, 코어베이스 깔고 지금 끼고 싸우고 있어가지고 이거 유닛 컨트롤 좀 해줘야죠. 자, 일단 터렛은 다 부셨고요. 자, 랠리 깔면서 역시나 맞대응하고 있는 미스터. 자, Elendi. 자, 코어베이스에서 끼면서 지금 싸워주고 있는데, 지금 최대한 농성 벌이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다시 ambush 키고요. 자, 막을 수 있을까요, 미스터? 야, Elendi 이거 한국인의 자존심 보여주나요? 아, 하지만 지금 수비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저기 카바리얼이 나오면서 수비가 되는 모습인 것 같기도 한데 아직 불독의 숫자는 많이 있습니다. 오, 미스터 이거 수비 되나요? 자, 일단 뒤로 빠지고 있는 Elendi. 자, 일단 멀티 숫자가 좀 뒤지고 있기 때문에 Elendim이 조금 지금 여기서 게임을 끝내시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저 미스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경차량인 지금, 예, 카바리얼. 근데 카바리얼이 그렇게 좋지는 못하거든요. 아, 자, 근데 비행 유닛인 자벨린이 나왔어요, 지금. 자, ambush 깔고요. Ambush 활성화하자, 고스트코어. 아, 이거 실수! 자, 그거 누구나 피할 수 있는 폭격기 이거 피해야 되는데요. 아, 이거 대량 학살! 아, 이럴 수가! 아, 이거 제대로 맞았는데요. 아, 당황했어요, Elendi. 자벨린 나오면서 지금 조금 흔들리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자, 일단 자벨린 깨졌습니다만 자벨린이 지금 쌓이고 있는 게 이게 조금 문제네요. 능숙해요. 자, 그 미스터가 지금 자벨린 나오면서 지금 상황이 조금 굉장히 좋아지고 있고, 여기 멀티까지 지켜지면서, 자, 하지만 LNG 일단 12시 멀티까지 지금 가져가고 있고요. 자, 여기 확보전쟁 하고 있네요. 예, 에너지가 달지 않고 있어요. 서로가 이게 점령을 누가 하냐에 따라서 이게 되는 게 아니라, 예, 그냥 안에 들어있으면 다 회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벨린으로 이제 견제할 거기 때문에 여기다 타워 깔아줘야 되거든요, 지금 Elendim.
아, 이거 지금 견제 당하면 이거 답이 없는데 지금. 자, 일단은 불독이 지나가는 거 같습니다. 자벨린 지나가는 거. 자, 이거 견제가 왔어요. 견제 왔고요. 자, 이거 불독 이거 랠리 포인트 찍어준 거 이거 조금 안 좋은데요? 자, Elendi 정신 없습니다 지금. 자, 그리고 지금 본진 쪽에 불독 붙여주면서 자벨린 쫓아내고는 있습니다만 좀 신경이 거슬리고요. 자, 이쪽. 아, 여기 고스트코어 깔고 다시 한번 터렛 밀려가고 있는 Elendi님. 이야, 거기다가 지금 카멜레온까지 나왔어요. 이거 밀 수 있을까요? 고스트코어 대 카멜레온까지 섞이면서 안쪽까지 일단 한번 들어가 보면서 이거 터렛을 빨리 부셔줘야 될 것 같아요. 터렛. 자, 근데 이 자벨린이 너무 많다는 거죠 지금. 자벨린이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일꾼이라도 좀 풀어줬으면 좋겠네요. 아, 일단 뒤로 빠지나요? 아, 뒤로 빠지네요. 뒤로 빠져요. 자, 카멜레온은 공중 공격을 할 수가 없죠. 자, 앰부시 키면서 자, 데미지 일시적으로 좀 높여주고 있고요. 뒤로 빠지나요? 뒤로 빠지나요? 자, 일단 힐 끼고 싸우고 있는데 일단 자벨린부터 빨리 아, 자, 지금. 아, 하지만 Elendi님의 지지치퍼! 아, 이렇게 하면서 미즈터가 게임을 가져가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거 미즈터의 승리로 첫 번째 경기 가져가네요. 네, 김배로님 어서오세요. 이제 신작 게임입니다. 크로스파이어 리전입니다. 야, 미즈터 잘하는데요? Elendi님도 굉장히 좋아가지고 한번 밀 수 있었는데 멀티 속도가 빠른 게. 아, 김도영님 어서오세요. 아, 들어와 있네요.